안녕하세요. 부산부동산 스터디입니다. 시월 일일 일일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규제 해제 이후 매물 잠금이 아니고 밀어서, 밀어내서 잠금 해제. 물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것을 빗대어서 표현해 봤습니다. 밀어서 잠금 해제로 이미지를 검색해 보니까 다양한 재미있는 잠금 해제 많이 나오네요. 추억의 장면입니다. 자, 부산 거품 너무 심하다. 너무 심하다. 떨어질 구간이 그만큼 많이 남아있다. 삼한골든뷰 센트럴파크 마이너스 이 점 칠억 이십오 퍼센트 폭락하는 현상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부산 미분양 물량 사람들 아직까지 잘 인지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이것이 한번 불붙기 시작하면 가파르게 증가할 수 있다. 감소할 때도 가파르게 감소하지만 증가할 때도 가파르게 증가하는 현상이 있습니다. 현재 천칠백구십구 건, 약 천팔백 건 수준인데요. 연초 대비 두 배예요, 두 배. 그리고 사람들이 미분양에 대한 경각심이 없습니다. 부산시청에 제가 아침에 들어가 봤어요. 그러니까 글 조회수가 한 이백 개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게 나중에 폭발적으로 미분양 물량에 대한 증가, 숫자, 어, 증가세 관련 관심 가지면서 조회하는 현상도 나중에 생길 수 있어요. 자, 부산 지역이 왜, 왜, 왜 거품이 심하냐? 요거 한번 보시면 봅니다. 주택 구입 부담지수. 서울은 뭐 이백을 향해서 간다고 하지만 광역시 지역에서는 어느 정도가 적정 수준이냐 살펴보니까 부산 지역의 적정 수준은 육십 정도 수준이 적정 수준이더라. 가격이 비싸면 물건을 안 사는 현상 나타납니다. 육십 이상 올라가면, 어, 좀 힘들어지는 그런 형국으로 갑니다. 사기 좋았던 시절도 있다. 그럼 언제 사기가 좋았느냐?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까지 가는 요 무렵에 지금 육십 이하로 나타나는 구간이 있는데요. 이때는 그러면 왜 구입에 대한 부담이 떨어졌냐라고 하니까 집값은 여전히 비쌌잖아요. 금리가, 금리가 굉장히 낮았어요. 그래서 주택을 사기에 부담이 덜했던 시점이다. 지금은 금리도 높고 집값도 높은 상태. 이쯤 되면 야, 거품이 좀 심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주택 구입 부담지수라고 하는 것은 인터넷 검색창에서 요거 검색어 넣으시면은 어, 전국적인 통계 볼 수 있습니다. 쉽게 이해하자면 내가 얼마나 돈을 상환하느냐, 집값에 몇 퍼센트 정도를 대출을 냈느냐, 나의 소득은 얼마냐, 소득과 그리고 상환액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대출금리가 떨어지면 원리금 상환액이 줄어드니까 주택에 대한, 주택 구입에 대한 부담이 떨어집니다. 근데 지금은 금리가 가파르게 오르고 있고 금리도 상당히 높은 수준이죠. 그만큼 집값은 뭐 십 퍼센트 정도 떨어진 이런 수준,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떨어진 걸로 체감을 하실 텐데요. 어, 원리금 상환액은 막 두 배씩 상승하는 백 퍼센트, 백 퍼센트씩 상승하는 이런 효과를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그, 그러니까 소득은 고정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은 당연히 주택 구입 부담 지수가 높아질 수밖에 없다. 자, 이 부분 이해되시나요? 지금 집값 뭐 심한 경우 보통 평균 잡아서 한 부산의 체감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어, 많으면 이십 퍼센트 정도, 요 정도 체감하실 거예요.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하락하는 것들 간혹 나타나긴 하지만 빈도는 많지 않고요. 어쨌든 역대급으로 높다. 부산, 대구 서로 좌우를 겨루면서 잘 나가던 시기, 네, 박근혜 정부 시기까지 이 영남지방 굉장히 활황을 보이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 시대 흐름이 좀 바뀌었잖아요. 지금은 수도권, 뭐 충청, 대전, 세종 오히려 이쪽이 더 강한 모습. 그래서 부산은, 어, 대전보다도 못하다. 인구로 봤을 때는 제이의 도시이지만 인천이 가장 강력한 모습을 근래에 보였고요. 부산은 지금 삼 위 정도 수준, 대구 사 위 정도의 수준이지만 여전히 굉장히 부담스러운 건 매 한 가지다. 한국경제연구원에서 발표했습니다. 부산은 얼마나 거품이 끼어있나 조사해봤어요. 그러니까 삼십일 퍼센트 정도 거품이 끼어있대요. 거품 비율이. 그래서 삼십일 퍼센트가 거품이라면 정상은 육십구겠네 라고 생각을 하고 계산을 해봤어요. 다른 계산도 해봤는데 뭐 큰 차이는 없더라고요. 어쨌든 정상 요거 팔십삼 점 칠에다가 백분의 육십구를 해보니까 오십칠 점 일이더라. 그러면 한국경제연구원에서는 부산의 집값을 어, 주택 구입 부담지수 기준으로 봤을 때 한 육십 정도 수준으로 보고 있더라. 그러면 거품이 좀 거쳐야 되겠죠? 근데 거품이 거칠 때는 어떤 현상이 있나요? 요거 한번 그려볼까요? 민스키 모멘트 차트 이렇게 활처럼 올라갔다가 현실 부정 단계를 거쳤다가 생각보다 과대 낙폭을 경험했다가 다시 재차 상승하는 뭐 이런 흐름들, 아마 이런 차트는 보셨을 거예요. 그러면 지금 주택구입 부담지수 기준으로 육십 정도가 적정선이라고 본다면 그것보다 더 떨어졌다가 반등할 수도 있다. 지금 현재 가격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가격이 더 떨어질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 한국경제연구원의 입장인 듯 합니다. 그렇다고 늘 거품이 거친 상태로 있느냐? 그것은 아니에요. 자산시장에서 거품은 어느 정도 끼어 있는 상태, 그게 빠졌다가 다시 끼어 있는 상태, 완전 거품이 없는 상태, 정상적인 가격이라고 느껴질 만한 그런 상태로 존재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지난 한 주 부산 낙폭을 점점 키워가고 있는 흐름 속에서 매도 물량, 임대 물량 밀어내서 물량 잠금 해제. 근래 들어서 물량 증가세 보이시죠? 규제 해제 이후에 밀어내서 물량 증가. 전세 물량도 밀어내서 물량 증가 만 오천 건 이상이고요. 월세 물량도 밀어내서 칠천구백칠십이 건. 다음 주면 팔천 건 돌파할 것 같죠? 밀어내서 전체 임대 물량 이만 삼천사백오십구. 와, 이 숫자가 오늘, 야, 여기 마지막 숫자가 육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삼사오육. 기억하기 좋게요. 이삼사오육.
부산의 임대 물량은 이삼사오육. 야, 정말 많습니다. 제이의 도시, 제이의 도시 부산 이삼사오육. 아, 임대 물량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매도 물량, 분양권 매도 물량, 어, 줄어들었어요. 구천구백팔십육 건에서 일주일 사이에 구백삼십 건. 마! 이게 바로 부산의 규제 해제 효과다 아이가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세부적인 내용을 살펴보면은 대다수의 지역 감만동 증가, 대연동 증가, 문현동 증가, 용호동 증가, 범일동 보합, 온천동 증가, 온통 증가, 거의 다 증가해요. 거의 다 증가해요. 그러면 뭐가 문제냐? 자, 가야동의 매물이 서른여섯 건이 있던 것이 빵으로 바뀌었어요. 아마 입주를 하는 곳이 생겼겠죠? 연지동 칠십일 개의 매물이 빵으로 바뀌었고, 전포동 칠십일 개, 이십이 개의 매물이 영으로 바뀌었고, 남천동 이십 개의 매물이 영으로 바뀌었어요. 이 숫자들을 다 더해보면 대략 백오십 개 정도 됩니다. 백오십 개, 대략 백오십 개. 근데 감소했는 거는 오십육 건이 감소했어요. 따지고 보면 입주했는 것을 제외하고는 이 차트상으로는 오십여 건이 감소했는 걸로 보이지만 실질적인 매물은 어, 입주를 만약에 안 하고 그 물건들이 그대로 시장에 매물로 나와 있었다면 물량은 백 건이 증가했다고 보는 것이 오히려 더 타당할 거예요. 그래서 밀어서 물량 해제 아니다. 밀어서 물량이 더 증가하는 현상이 나타났고요. 매수 심리 더 바닥으로 내려왔어요. 연중 최저점 수준까지 다시 내려왔습니다. 십삼 점 칠. 매도세가 더 강해졌다는 거 느껴지실 거고요. 어, 규제 해제되었지만 매수세는 붙지 않는다는 것도 아실 거예요. 거래량은 그래도 근래 들어서 양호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오십육 건의 거래량, 신고가 비율도 거의 이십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 근래 들어서 어, 좀 안 될 때는 사십 건대의 거래량, 심지어 이십 건대, 삼십 건대 거래량도 눈에 띄었는데요. 요 근래 일주일, 아니 이 주일 정도는 거래, 아니 삼 주까지 어, 근래 들어서 약간 삼 주, 사 주, 한 삼 주 정도, 삼 주 정도 거래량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구월 둘째 주까지는 거래량이 이 상태로 가면 거래량 폭망이다. 이 상태로 간다면 거래량 정말 한 칠백오십 건밖에 안 되겠다라고 했지만, 어, 후반부로 갈수록 거래량이 많이 늘어나면서 구월에 확정 거래량은 천 건 전후가 될 것 같다. 천 건 전후, 현재 육백삼십일 건 거래되고 있습니다. 규제 해제된, 먼저 해제된 대구 지역 효과, 물량, 그 거래량 증가되는 효과 거의 없었잖아요. 그 여파가 어디에 미쳤느냐 하면 최근에 부산의 규제 지역이 해제되면서 수성구도 규제가 해제되었어요. 근데 수성구가 거래 증가세가 없어요. 거래 증가세가 없습니다. 부산도 아마 비슷한 현상을 경험하고 천 건 정도의 거래량 예상해 봅니다. 자, 신고가 나타나는 대형 단지들 있었어요. 요 두 개 따로 제가 추적해보고 가격 흐름 봤었는데, 아, 그동안 좀 덜 올랐었던 애다. 아, 그동안 좀 덜 올랐었던 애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롯데캐슬 마린 사십칠 평형 가격 어, 얼마나 떨어졌나요 도대체? 십삼 층에서 이십팔 층이거든요. 층수도 많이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내려가더라. 층수는 올라갔는데 가격은 내려가더라. 그 하락폭이 대략 한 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했나요?
그래서 롯데캐슬 마린과 구서동 롯데캐슬 골드 이 단지를 비교해보자면 롯데캐슬 마린은 이 상태예요. 쭉 올랐다가 정점을 찍고 요 정도 내려온 상태. 어, 그러면 구서동 롯데캐슬은 여기 지금 여기 롯데 이게 마린, 마린이라고 해볼게요. 마린. 어, 그 다음에 얘는 골드는 어느 상태였냐면 다 오를 때 오르지도 못했어요. 오르지도 못하고 있다가 뒤늦게 이쯤에 찍혔다가 이런 뒤늦게 한 건이 찍혔어요. 요 신고가는 신고가잖아요. 음, 골드는 이런 식으로 신고가가 나타났는 거예요. 사실상 이 신고가지만 에이, 별로 이거 안 찾아봐도 되겠다. 현재 힐스테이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동안 상승폭이 그렇게 크지 않았던 아파트였다. 이 정도 보면 되겠고요. 오늘 제목에 붙여면 삼한 골든뷰 센트럴파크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뭐 대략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층수는 올라갔어요. 가격은 내려갔어요. 층수 굳이 따지지 않아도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렇게 수많은 사례들, 수많은 사례들을 보고 나니까 층수 굳이 안 따져도 괜찮겠더라. 숫자만, 하락률이 얼마인지 숫자만 봐도 충분합니다. 연산 롯데캐슬 십오 퍼센트 정도 빠졌고요. 구서 롯데캐슬 골드 이 단지 같은 경우에도 가격이 음, 요거는 사십일 평형, 요거 사십일 평형, 사십일 평형 가격이 뭐 온, 음, 대략 얼마 정도 떨어졌나요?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정도. 이십오 퍼센트 빠지는 모습 보였습니다. 요게 더 오히려 더 일반적인 거래다. 어, 대, 너무 큰 대형 평형은 거래 공백까지도 감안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오늘 여기 구서동 거래 건수가 몇 건 눈에 띄네요. 모두 다 규제 해제 거, 이후의 거래건인가요? 네, 아, 두 건은 규제 해제 이후고 아닌 것도 있네요. 가격 여기도 이십 퍼센트 정도 빠지는 모습. 화목 아파트 이십 퍼센트 정도, 나머지 거제 유림 노르웨이 숲 십 퍼센트 정도. 오른 것들 가격 굳이 안 찾아봐도 될 정도. 어, 시, 저것들이 만약에 시장을 다시 이끌고 나갈 수 있을 정도가 되면은 그때는 제가 언급을 해드릴게요. 정관 이진 캐스빌 이 차 십 퍼센트 정도 빠진 거래 가격 나타나는데요. 어, 어제 질문자님이 요 정관 어떤지, 정관읍 어떤지 물어보시던데 가격이 별로 안 빠진 것 같은 느낌이다. 네, 거래가 많이 안 됐고 좀 신축들, 음, 좀 뒤늦게 좀 반응되는 경우의 시차의 차이이지 이 큰 흐름을 거스르고 바꾸지는 못해요. 다만 거래가 있냐 없냐 뭐 그런 차이 정도로 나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협진태양 이십 퍼센트 정도. 오늘 바로 싼 아파트로 삼억 미만의 아파트로 갑자기 뚝 떨어졌네요. 삼한 힐파크 이십 퍼센트 정도, 다대 롯데캐슬 몰운대 이십 퍼센트 정도, 함지그린 이십 퍼센트 정도, 서대신동 삼가 대신빌라, 대신빌라 요거 재건축 염두에 뒀나요? 네, 큰 폭으로 두 배 가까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상승하는 것들 있었습니다. 시장 분위기 좋을 때 이런 물건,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럼 얘들이 시장을 이끌어 갈 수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런 것이 한두 건 나오더라도 아, 올랐네. 어, 그래, 뭐 재건축 잘 해봐. 뭐 이런 식으로 바라보지, 야, 나도 저걸 어떻게 한번 해볼까? 이렇게 접근하는 사람은 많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자, 이억대 미만으로 뚝 떨어져서 나머지 살짝 지나갑니다. 자, 건당 거래대금 오르진 않고 거래량 삼천 건 이하 반드시 체크해 봐야 되는데 앞부분 오늘 설명이 길어져서 어, 굳이 언급하지 않더라도 아마 눈으로 살펴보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거래량 육억 이상 거래량 지금 어, 칠월달 팔월량 거래량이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한 백이십 건 정도 되나요? 백이십 건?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삼백 건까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비중은 십 퍼센트 정도. 분양권 거래량은 네 건이 있었고 신고가 한 건. 분양권 어디 힘 있는 곳 있나요? 주변에 뭐 신축하고 청약하고 분양하면은 그 옆에 있는 어, 아파트들 기존 분양권이라든지 구축이라든지 가격이 빵빵 뛰어 올라야 됩니다. 근데 옆에 만약에 공사하고 있으면은 아, 시끄럽겠네, 시끄럽겠네, 공사한다고 나중에 시끄럽겠네 이런 생각이 들지, 야 저쪽으로 한번 갈아타봐 이런 생각이 들 만큼 가격이 매력적이지는 않을 거예요. 분양가가 높게 나타나더라. 부산 아파트 전세 거래량 음, 줄어들고 있는 흐름, 여기 좀 들리는 현상은 많이 설명을 해드렸었고요. 어, 근데 약간 특이한 현상은요, 오늘자 오늘자 거래 신고가 굉장히 많이 되었다는 부분, 이게 호수가 아니고 진짜로 거래가 많아요. 오늘 대구에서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많이 나오길래 이거 무슨 일이지 싶어가지고 일일이 다 찾아보니까 전세 거래가 많긴 많아요. 네, 구월 말을 기점으로 해서 전세 거래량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부산도 똑같은 현상, 오늘 거래량 굉장히 많이 신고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숫자 유월달, 칠월달, 뭐 팔월달, 구월달, 시월달 이 스타트가 다 좀 다 비슷한 느낌이었습니다. 전세가격 억 단위로 앞부분 어제 전세가격 관련해서 긴 설명 드렸잖아요. 결국 부동산의 장기 침체를 가져오는 것은 이 전세더라. 이 전세 시장이 가격이 금리가 오르면서 전세 가격이 빠지면서 이것들이 회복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더라. 과거에 한번 조정이 시기 오면은 어, 수도권 지역 서울에 막 사 년 오 년 이 기간 동안 조정이 왔던 게 괜히 온 것이 아니더라. 그때 당시에도 금리가 가파르게 올라가던 시기가 있었잖아요. 그 여파가 사 년 오 년 동안 영향을 미치더라. 그 기간 동안 뭐 이천칠 년 팔 년 이때 이 수, 이천, 이, 이천 뭐 몇 년부터인가요? 이천 그 이 년 이전부터 이천칠, 팔 년까지 수도권 엄청난 상승이 있을 동안 그 외에 다른 광역시들은 좀 소외되는 경향은 있었잖아요. 물론 그 이후에 많은 상승으로서 어느 정도 회복하는 느낌은 있었지만 갈수록 시간이 갈수록 그 격차는 너무나 커져버린 모습. 어쨌든 지금 억 단위로 하락하는 모습, 이게 한참 더 빠져야 됩니다. 한참 더 빠지고 어, 갭 투자나 이런 것들이 좀 사라지고 그런 과정, 그런 과정 속에서 시장이 조정을, 조정을 온전히 견뎌낼 수 있어야지 다음 재차 상승을 바랄 수 있는데, 나중에 재차 상승까지는 아직까지 시기도 멀고 조금 불투명한 부분도 있습니다. 어쨌든 저 전세 금액 빠지는 만큼 매매 가격도 같이 빠질 것이고, 그것들이, 그것들을 통한 시장, 어, 순화 기능이라고 해야 되나요? 정화 기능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 폭락이, 폭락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니, 좀 순화된 말로 정상화라고 말해야 되나요? 어, 그 과정들을 거치는 시간들이 필요할 것이다. 어, 지금 아마 보시면은 여기 눈여겨보시는 단지들이 있으면 생각보다 안 빠진다 이런 동네도 있을 것이고, 야 많이 빠졌네 하는 동네도 있을 것이고, 많이 빠졌네 하는 동네가 아마 정상적인 그런 모습일 거예요. 덜 빠진 곳 언젠간 빠질 수밖에 없다. 세입자들 돈 찍어내는 윤전기가 아니더라. 그들도 가만히 찾아보니까 전부 다 전세자금 대출을 받고 있는 그런 형편이더라. 야, 저 사람들이 과연 내 집을 추후에 사줄 수 있는 잠재 수요가 맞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은 사람들은 많은 전세대금 대출을 받고 있습니다. 물론 자기 자본을 가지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그 전세시장의 전체적인 규모가 이 정도라고, 이 정도라고 하는데 정말 이 정도가 맞나 싶은 의문은 들지만, 어쨌든 서영수, 키움, 키움 관련, 키움 회사의 서영수, 어, 키움증권의 무슨 무식이 하면서 하여튼 부채 관련된 책도 쓰시고 나름 좀 식견이 있으신 분 같으셔서 이 사람 자료들 가끔 활용하곤 합니다. 일 점 오억 정도 빠진 것도 지금 오천밖에 안 빠졌다. 지금은 오천밖에 안 빠졌어요. 그 다음 갱신할 때 되면 얘도 당 순간 한 일억씩 빠져서 이억 정도 수준까지 또 다음에 이 년 후에 갱신할 때는 전세 가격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럼 또다시 혼란은 시작인 거예요. 매매가와 전세가의 갭은 또다시 벌어져 있는 거예요. 지금도 매매가의 전세가의 갭이 많이 벌어진 것 아마 느껴지실 거예요. 근데 그 현상을 또 한 번 더 겪어야 된다. 이게 어, 전세 한 바퀴 도는 턴이, 텀이 이 년이다. 지금 이 년 동안도 갭 투자도 힘들고 신규 투자도 힘들 것은 이런 상황이잖아요. 이 년 후에도 똑같은 현상이 또 일어난다. 그러면 조정은 기본 사 년은 갈 수 있다. 이 정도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네요. 어, 오늘 전세 많이 가지고 왔는데 전세 하단 부분, 보통 사람들이 사는 전세 삼억 이하, 어, 칠십 퍼센트 이상이 산다는 삼억 이하의 전세 가격이 오늘은 거래 신고 건수가 너무 많아서 조금 하단 부분으로 내려온 경향이 있어서 밑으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관심 있는 단지들 잠시 화면 멈추시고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세가 비중이 높지 않다. 전세 거래량 줄어들고 있지만 또 추후에 또, 또 메꿔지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어쨌든 칠십삼 퍼센트 정도의 부산 사람들, 어, 전세를 살고 있더라. 삼억 미만의 전세를 살고 있다. 사억 이상은 사는 사람들 숫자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 모습 숫자로 볼 수 있고요. 비율 십 퍼센트 무너졌다는 부분 말씀드렸고, 지금 현재 전세가 이천이십일 년과 만나고 있는데 이천이십 년과 만나고 대구는 지금 언제하고 만났냐면요. 이천십구 년의 전세가와 대구는 이천이십이 년의 전세가와 십구 년의 전세가가 두 개가 만났어요. 벌써 만났어요. 부산은 지금 이제 이십일 년의 전세가와 만났는데요.
왜 이런고 하니 부산의 전체적인 전세 가격, 월세 가격 시장이 비교적 좀 안정되고 타 광역시 대비 가격이 많이 낮아요. 야, 부산은 그래도 전세 가격 지키고 있다 아이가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이 평균 전세 금액이 대구보다 훨씬 더 낮은 수준이더라. 타 광역시 대비 많이 높진 않은 수준이더라. 이런 것도 한 번쯤은 생각할 필요가 있고요. 월세 거래량도 어, 뭐 대단히 많이 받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여기도 좀 꺾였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 꺾였다라는 느낌이 조금 들고 있고요. 윤전기가 아니더라. 돈 찍어내지 못한다. 임차인도 뭔가를 줄여야 되는데 처음에 집을 버텨요. 어, 좋은 집에 살고 있다가 이사 가는 거, 나, 집을 낮춰서 가서 사는 것은 생활의 만족도가 굉장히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집을 포기하기보다는 오히려 소비를 포기해버리더라. 소비를 포기하고 버티던 사람들 또 시간이 지났는데 경제 위기가 극복이 되지 않아요. 그럼 결국에는 집도 포기하고 다운그레이드 시켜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내몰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때 되면 또 한번 충격이 오는데, 야, 최소한 요거 이 년, 이 년, 사 년 동안은 좀 일단 눈치, 눈치를 좀 보자. 눈치 보기 장세. 네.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 연휴 잘 보내세요.